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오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에서 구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에서 백 편까지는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를 찬양하는 신정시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하여 잘 알려주는데, 시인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유지하시는 전능자이시며 동시에 이스라엘을 택하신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시편 구십오 편에서는 창조와 구속이라는 주제가 대구적으로 묘사된 후 결론적으로 창조와 구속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자세와 성찰을 서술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찬양이 들어있어 아마도 성전 예배 중에 사용하기 위해 지어진 노래로 봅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그 이유를 회중이 부르고 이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배 인도자의 독창으로 이스라엘의 역사적 교훈을 상기시키면서 바른 예배 자세를 갖추도록 교훈합니다. 시편 구십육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권을 인정할 것을 요청합니다. 시편 구십육 편은 주제면에서 앞뒤를 둘러싼 구십삼 편에서 구십오 편, 구십칠 편에서 구십구 편과 긴밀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영광으로 인해 그분을 경배하라는 우주적인 요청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으로 인해 그분을 경배하라는 우주적 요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역대상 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육 절에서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부른 더 긴 찬가의 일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은 전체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왕권을 기리는 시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가 신실한 자에게 악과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어떻게 확신시키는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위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를 설명하므로 하나님의 통치의 일반적인 모습을 기술합니다. 시편 구십칠 편의 특징은 하나님 통치의 미래를 조망하는 것으로 메시아에 관련된 천국의 장래를 예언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언하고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결과들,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의인의 모습에 대해 찬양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오 오라, 우리가 경배하고 절하며 우리를 만드신 분 곧 주 앞에 무릎을 꿇자. 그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분의 초장의 백성이며 그분의 손의 양들이로다. 오늘 너희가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시편 구십오 편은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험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함께 차-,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권면하는 시입니다. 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를 이야기하는데 일 절에서 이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삼 절에서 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조금만 힘이 들거나 부족한 것이 있을 때마다 그들은 거침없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불평과 원망의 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평불만이 가득했던 그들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셔서 그들을 건너게 하시고 그들의 눈앞에서 파라오 왕의 큰 군대를 몰살시키시며 구원해 주셨을 때 그들은 큰 소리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춤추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나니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모든 죄를 용서받아 심판과 멸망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런데 감사함과 고마운 마음으로 진실하게 정성을 다해 찬송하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건성으로 찬송하거나 아예 입도 벌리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인은 성도들을 찬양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 시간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합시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찬양합시다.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악한 무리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자기 이름을 걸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다른 성도들을 예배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여 함께 목소리를 높여 찬양합시다. 오늘 하루 구원의 하나님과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있는 곳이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가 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월 이십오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